눈을 가린 관광객들한테 코끼리를 보여주고 한번 만져보라고 그러죠. 그러면은 코끼리가 어떻게 생겼느냐 하고 눈을 가린 채로 물어보면은 각자 자기가 만져본 그런 부위에 대해서 코끼리는 이리이리 생겼을 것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눈을 가린 눈을 벗겨내고 한번 진짜 코끼리를 한번 보세요 했을 때, 턱 봤을 때 자기가 생각했던 코끼리랑 맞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이게 코끼리네 하고 놀랄 겁니다. 이건 왜 그러나 하면 이 코끼리 전체를 보지를 못하고 부분만 보니까 그런 일인데, 우리도 참나에 대해서도 전체를 탁 보면은 아, 이거구나 이래야 되는데 계속 한 부분만 봤다. 참나에 대해서 부분만 만지고 있으니까 코끼리 만지듯이 일부분만 만졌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말로 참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다 이겁니다. 그게 눈 가리고 코끼리 만져보는 거하고 똑같다. 말로 하는 이야기는 전체를 한 번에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큰 스님이 돌아가실 때 그 제자들이 스님 한 말씀 남기고 가시지요 이렇게 할 때 큰 스님들은 그러죠. 도에는 말을 붙일 데가 없다. 이렇게 말로 도를 이야기 암만 해봤자 전체를 다 못 봅니다. 임제의 3구 중에서 1구, 2구, 3구가 있는데 3구가 말로 하는 겁니다. 일반 말로 하면 더욱 모르고, 그래서 이사무예로도 말하고, 뭐 이사무예가 뭐 산도 공하고 물도 공하고 이런데 다 공했다. 그럼 사사무예는 코끼리랑 어린이랑 놀고, 사자랑 어린이랑 놀고, 저기 다람쥐랑 호랑이랑 놀고 아무런 장애가 없어요. 그걸 사사무예라고 그래요. 어린이는 동화책 속에서 코끼리와 자신과 호랑이와 다람쥐가 같이 어울려 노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장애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성인들한테는 장애가 일어나죠. 그래서 이 말로 하는 것 전체를 말로 아무리 말로 한다 해도 전체를 보여줄 수가 없었어요.
구지선사, 그 여자 스님으로부터 창피를 당하고 이제 산을 내려갈까 하다가 그 산신령님으로부터 좀 기다려 보라는 그런 메시지를 받고 기다리다가 청룡이라는 대선사가 나타나서, 그래 내 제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니까 구지선사가 내 말을 한마디 해보라 하는데 그 한마디를 못했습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하니까 청룡선사가 손가락 하나를 촥 이렇게 했다. 응? 전체를 다 보여준 거죠. 한꺼번에 코끼리 전체를 보여줬어요. 또 이 선사마저 말로 이야기하면은 말은 부분밖에 못 보여주죠. 전체를 쫙 보여줬다. 우리가 그 큰 스님들이 법문을 하기 전에 주전자를 높이 들고, 특히나 그 종정이신 진제스님의 법문을 들어보면은 가장 먼저 주정자를 높이 일자로 탁 듭니다. 딱 들고 있다가 내리면서 쿵 하고 소리 냅니다. 다 했다 이겁니다. 참나 다 보여줬어요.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했어요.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다 들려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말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laughs> 말로 이야기한들, 아무리 이야기한들 말은 한꺼번에 전체를 보여줄 수가 없어요. 코끼리의 일부분을 보여준. 코끼리의 일부분을 안만 보여준들 코끼리 전체가 못 본 이상 코끼리라고 모른다 아닙니까? 부처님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도 안 되는 거야. 못 알아들어. 그래서 꽃한송이를 척 드니까 전체 다를 보여줬어요. 척 보여주니까 시절 인연이 닿은 가섭이가 싱긋이 웃었어요. 우리 경상도 말로 하면 부처님이 비나 비나 <laughs> 우리 경상도는 보이나를 막 비나 이렇게 해요. 비나. 그러니까 가섭이가 벌써 벌써. 그러니까 부처님이 벌시로 놀래갖고 벌써를 경상도 말로 하면 벌시로. 그러니까 가섭이가 뭐라 했습니까? 야, <laughs> 야, 알았습니다. 맞습니다. 뭐 그런 뜻이에요. 야, 비나, 벌시로. 뭐 벌시로? 야.
그러니까 다 전체를 보여주니까 가섭이가 알아차렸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참나를 찾는다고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면서 이 법문 저 법문 또는 이경 저경을 아무리 듣고 읽는다 해도 전체를 보지를 못하죠. 전체를 보지를 못하죠. 그 부처님이 꽃을 들어 보이는 것은 임제의 2구에 불과하죠. 그럼 1구 그겁니다. 큰 스님한테 가서 강의를 듣는다가 법문을 듣는다고 탁 앉아있는 사이에 그 큰 스님하고 나와의 그 에너지 교환, 기 교환, 거기가 광명설법이잖아요. 그 광명설법을 알아들으면서 참나가 탁 느껴진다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근기를 높여야 되겠죠. 자신의 근기를 높이는 데는 법문도 들어야 되고 경전도 봐야 되고 절에 가서 삼천배도 하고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자신의 근기가 높아집니다. 가만히 있는데 근기가 높아지면 그 말이 안 되죠. 큰 스님의 법문을 듣는데 자기가 근기가 낮으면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 못 알아듣고는 뭐라 하노? 에이구, 그 스님 그 들을 때마다 맨날 똑같은 이야기 한다. 그러나 큰 스님은 뭐 때문에 맨날 똑같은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전혀 다릅니다. 단지 언어로 말할 뿐이지 알아듣는 거는 뭘 알아들어야 되노? 적어도 임제의 입구로 알아들어라 이거로. 그거 보다가 더 높으면은 내가 설하지 않는 설법을, 설하지 않는 설법을 너가 알아들어라 이 말이요. 그래서 법상에 턱 앉아갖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못 알아들으니까 손짓도 하고, 손짓해도 못 알아들으니까 말로 하고, 그럴 뿐이지, 문제는 큰 스님한테 있는 게 아니고 그 법문을 듣는 자기 자신한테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부처님이 꽃을 착 들어 올리는 거나 구지선사가 손가락을 착 세우는 거나 큰 스님이 주정자를 높이 들었다가 쿵 하는 거나 다 같은 겁니다. 다 임제의 입구입니다. 그걸 턱 깔아 보면은, 오, 저거네. 참나를 보여줬는데 못 본 거는 보여줬어요. 큰 선사님은 보여줬어요. 못 본 거는 단지 자기 자신일 뿐이에요. 자기 자신이 근기가 부족해서 못 봤을 뿐이라요. 그 근기라 하니까 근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 요새 말로 하면 열정, 집념, 절실함, 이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그 근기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높으냐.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이번 생 안 하면 다음 생 하면 되겠지 뭐, 이런 낮은 근기로는 그럼 뭐 다음 생에 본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다음 생에 또 사람으로 태어난다는 보장도 없어요. 우주 만발통 뭘로 태어날지도 몰라요. 연기에 따라서 뭘로 태어날지도 모르는데 그 중요한 것을 다음 생으로 미뤄놓는다는 것은 지금 근기가 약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참나를 만나겠다는 그 강렬한 어떤 그 소망, 그런 것이 절박한 심정, 이런 것이 부족하다. 아직 부족하다. 참나를 만나겠다 또는 견성을 하겠다 하는 그 간절함이 부족하다. 그 부족함만으로는 참나를 만나기 어려워요. 뭐 경전을 많이 읽고 뭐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을 1000번을 적었다. 부처님한테 가서 3000배를 3000배 했다. 그런 게 절박한 심정이 아니죠. 정말 참나를 만나겠다는 그 간절한 마음, 진실한 마음, 그것이 있어야 참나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하는 요지는 말에 끄달리지 말라는 거죠. 말은 전체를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코끼리의 일부분을 만지도록 해주는 역할밖에 못해요. 탁 한 방에 코끼리 전체를 탁 보는 순간에 이게 코끼리네. 단번에 알아보른다 합니까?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다 합니까? 코끼리를 자기 눈으로 탁 봤는데 다시 뭐 코끼리에 대한 설명이 필요합니까? 전혀 필요 없다 합니까? 그러니까 공부를 다 마쳤다. <laughs> 뭡니까? 돈오, 돈수란 말이 그겁니다. 돈오, 돈수. 딱 다 코끼리라는 걸 딱 다 봐봤는데 굳이 뭐 어디 가서 코끼리에 대한 설명을 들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성철 스님은 돈오 돈수라 그랬어요. 근데 다른 사람은 아니다, 돈오 점수다. 그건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돈오 점수는 뭐냐 하면 돈오, 참나를 본 거 한순간에 탁 보는 게 돈오입니다. 그럼 점수는 뭐냐? 살아가면서 삶의 이치를 깨달아가는 것. 그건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성철 스님이 말하는 돈오 돈수랑 그 지눌 스님이 말하는 돈의 점수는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아마 성철 스님과 지눌 스님이 두 분이 만나면은 서로의 이야기가 맞다라고 서로가 칭찬하지 싶어요. 괜히 <laughs> 돈의 점수도 못하고 돈의 돈수도 못한 우리끼리 어느 게 맞다 틀리다 하고 있을 뿐입니다. <laughs> 맞죠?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